아니, 의원님 이게쿠팡의 전략이라니까요. 마치, 한국 정부가 쿠팡에 협조 쿠팡 요청을 했느냐를 묻는 것이 아니다. 음. 이슈가 그게 아니고 that's not 쿠팡 내부에서 so 범인을 쿠팡 접촉하고 실행한 사람을 묻는 the 겁니다. The 그런데 그 쿠팡 내부에 범인을 A라는 직원이 접촉하는데, 그 A에게 정부가 지시할 수는 없는 거니까, 쿠팡 내부 직원을 묻는 거예요. 내부 담당 직원. 어, 아, 누가 실제로 그 전직원에게 접촉을 했는지, 아니면 그 전직원에게 누가 접촉하러 지시했는지, 둘중 어느 사람을 묻는 것이십니까? 아 진짜. 둘다 답변해 보세요. What's over them? What's o v 코리아 감언반언 빼고 한국 정부를 묻는 것이 아니고요. 이게... 지시가 거기 where the instruction came from. The team did n o 지 i n 습니다 u c t the team. The team w a 니다 team that was a team that was a t e 고 m that w a 인의 t e 을 m that was a team that was a team 책임이 있는지 인차지버가 누군지를 밝히라는 말이에요. 그걸 왜 대답을 못 합니까? 이게 범죄행위라서 그렇죠? 이게 범죄행위인지를 알기 때문에 지금 석준 회피하는 거 아닙니까?